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이월 중에 발표 예정인 제품들 출시 일정과 실제 판매 일정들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그 전에 중국은 어, 이월 구일까지 설 연휴가 연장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이월 십일부터 정상 출근이고, 다만 후베이성 쪽은 당분간 통제가 계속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우선 칠 일 이번 주 금요일에 샤오미 텐이 공개됩니다. 정식 발표는 아니고요. 메인 이미지나 주요 스펙 일부만 온라인을 통해서 공개되는 건데, 아, 확정된 디자인을 볼 수 있다는 데 의미가 있겠습니다. 이후로 십일 일에 갤럭시 에스 이십 발표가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십이 일 새벽 네 시쯤이 될 것으로 보이고, 아, 그래서 뭐 아침에 일어나면 정확한 디자인과 스펙, 뭐 가격 등등이 신문에 이미 나와 있겠죠. 아시다시피 갤럭시 에스 이십, 에스 이십 플러스, 에스 이십 울트라, 그리고 Z 플립 이렇게 네 가지의 스마트폰이 발표될 것으로 보이고, 갤럭시 버즈 후속인 갤럭시 버즈 플러스, 그리고 에이아이 스피커인 홈미니도 함께 출시할 예정입니다. 에스 이십 시리즈는 모델별로 백이십만 원에서 백칠십만 원 수준으로 예상이 되고, 국내 정발 제품도 이번에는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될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죠. 아, 사은품으로는 정가 십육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는 버즈 플러스를 할인 구매권 형식으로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버즈 플러스는 여러가지 개선된 사항이 있는데, 내장 마이크가 한 개 더 추가돼서 두 개의 마이크가 내장되고, 이 어플 연동을 통해서 유닛의 배터리 잔량뿐만 아니라 케이스의 배터리 잔량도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리고 에이아이 스피커 홈미니는 지금 구만 구천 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에이케이지 튜닝이니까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십삼 일 샤오미 텐 발표회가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 화려한 발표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왜냐면 요즘 중국 정부에서 사람 모이는 것 자체를 금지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조촐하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글쎄요, 저는 프로 모델 기준 육십칠만 원부터 예상을 하는데, 일반 모델은 뭐 한 오십만 원 중반. 아, 항상 그랬던 것처럼 발표회 당일 오후 네 시나 아니면 저녁 여덟 시쯤에 바로 백 위안 예약금을 받고 예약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십사 일부터는 갤럭시 에스 이십 그 삼성 공홈 예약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현재 사전 판매 알림 신청이라고 받고 있는데요. 그 마지막 날이 십삼 일이기 때문에 뭐 예전처럼 아무래도 십사 일부터 바로 시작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아, 우리나라 소비자들 특징이 그래도 좀 비싸도 풀옵션, 그러니까 최고 사양 모델로 많이들 가시는 편이라 에스 이십 울트라가 가장 인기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울트라 색상은 그레이와 블랙밖에 없다는 뭐 그런 루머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 자, 그리고 그 다음 주 십팔 일부터는 아마 샤오미 텐 프로의 예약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은데, 이 일반 모델하고 프로 모델을 동시에 출시할 경우에 대부분 일반 모델을 먼저 판매하고 이어서 프로 모델을 출시하기 때문에, 아, 일반 모델 예약을 십삼 일부터 이미 하기 때문에 프로 모델은 이렇게 십팔 일부터 예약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배송은 이십일 일 아니면 이십사 일부터 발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 시리즈 사전구매 실제 발송은 뭐 제 생각에 이십칠 일 정도부터 순차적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아, 이 에스 이십의 개통 시작일이 현재 삼월 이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또 뭐 작년도 보면 통신사 예약 구매자들은 미리 발송이 되더라고요.
아, 물론 제 생각에 이월 십일일 발표 전후에서 이 미리 이 제품을 받아가지고 사용하고 있을 유명 유튜버는 뭐 당연히 나오겠고, 뭐 늘 그랬으니까요. 저는 뭐 아시다시피 중국에 있기 때문에 같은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탑재할 걸로 보이는 이 샤오미 텐 프로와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의 카메라 비교라든지, 그리고 실제 성능적인 면에서 이 두 제품의 가격만큼이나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날지, 뭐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리뷰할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가 스냅 팔육오를 탑재하고 나온다면 한국에서 구입할 생각인데, 그러자면 이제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는 한국에 있어야 되잖아요. 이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그때는 좀 진정이 되면 좋겠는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저는 뭐 우한 쪽은 간 적도 없지만 이 시국에 이제 중국에서 입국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다들 불안해 하시고 또 제 스스로도 다른 분들께 민폐가 되면 안 되니까 이 주 정도 <laughs> 자가격리를 해야 할지 참 벌써부터 고민이네요. 자, 오늘은 이월 중 출시되는 샤오미 텐 시리즈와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 발표와 예약 일정 등을 쭉 정리해봤습니다. 신종 코로나가 위험하고 심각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일상생활에서 너무, 예, 위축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시간이 지나면 이런 시기도 극복이 될 거고 뭐 예전으로 돌아가겠죠. 아, 물론 지금은 마스크 하는 것 그리고 손 씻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